안녕하세요. 김재동 목사입니다. 공과 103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번 주 주일은 어버이 주일인데요. 어버이 주일과 상관없이 우리 공과는 계속 진행이 되고요. 다음 주까지 우리 공과를 진행하고 난 다음에 교회 오픈과 관련돼서 만약에 여러 가지 부분들이 변경이 있으면 공과 진행 변동사항에 대해서도 곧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3과이고요. 103과의 주제는 내 삶의 왕은 누구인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여전히 이 내 삶의 왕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과 관련돼서 우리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이 슬기로운 신앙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었는데요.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또 한 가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그게 뭔가 했더니 나에게 예수님은 과연 누구이신가에 대한 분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단순히 좋은 분으로 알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예수님만이 내 삶의 구원자이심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 엄청난 많은 관심과 예수님께 받고 싶은 그 사랑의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누리기 위해서 살아가는지, 아니면 전혀 상관없이 예수님께는 무관심하고 단순히 예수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다른 부수적인 부분들이 오히려 중심이 돼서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 사람들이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예루살렘 입성길에 이 나뭇잎 가지들을 열심히 펼치면서 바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하는 모습이 성경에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나뭇잎 가지들을 원래 보면은 이 나뭇잎 가지를 이렇게 펼칠 때 그 왕이 이제 승리를 하고 전쟁이 승리를 하거나 왕을 환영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그 이제 나뭇잎 가지를 내려놓기도 하고요. 또한 그뿐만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왕이 흙길을 걷지 않도록 하기 위한 환영의 메시지를 어떻게 보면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보면은 예수님이 어떤 그런 왕들이 타는 화려한 말과 마차와 왕관과 그런 엄청 채색 옷이라든지 성경에 나오는 귀한 것들의 모습을 갖추고 입성하시는 게 아니라 나귀, 어떻게 보면 가장 보잘것없을 모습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향한 기대함과 그리고 기꺼이 세상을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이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모습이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습들을 통해서 나는 과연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바라보고 따라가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왕으로 모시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왕이 되심을 통하여서 나에게 떨어질 왕이신 예수님을 내가 섬기고 따랐기 때문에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 내가 얻게 될 것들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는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과 주변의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환호 짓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 곧 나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독한 현실의 문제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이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원하시고요. 예수님이 모든 만능 키인 것처럼 모든 것을 평온케 하고 모든 것을 형통케 하는 만능 키에 이 지독한 현실을 벗어나게 나고자 하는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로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움켜쥐려고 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 지독한 현실을 바꾸기를 원하지만 우리 스스로는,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현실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참 슬픔으로 다가오는 부분들이죠. 오늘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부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오늘 예수님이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어떠한 마음으로 입성하고 계신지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왕이 되고자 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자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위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함이죠. 기꺼이 목숨을 내어놓고 목숨을 내어줌을 통하여서 죽기 위한 예루살렘 입성이었죠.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이유는 우리를 위해 죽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모습이었죠. 오늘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이유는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바로 그것이 영원전부터 기록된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그 사랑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예루살렘 입성을 통하여 이것이 세상과 동일한 명예와 돈과 권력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기꺼이 낮아짐을 통하여서 죽음으로 이루고자 하시는 사랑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몇 주 전에 나누었던 선한 목자에 관련된 부분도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죠. 나는 양의 선한 목자다 라고 얘기해서 뭐라고 그러시죠? 바로 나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과연 그 모습 그대로 따르고 있고 믿고 있고 고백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삶의 왕은 내가 되어서 예수님을 내 왕인 나의 삶을 위한 하나의 목적의 수단으로 삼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삶의 적용의 질문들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이신지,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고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바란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세상과 주변 부모님의 기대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기대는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인지, 예수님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어떤 삶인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 가운데서 여러분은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왕인 된 삶을 꿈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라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지금 이 십자가 길을 우리 또한 따라가고 우리 또한 소망하고 우리 또한 그 길을 따라 믿음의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특별히 어버이 주일인데요. 여러분들 어버이 주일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종하고 그 말씀의 뜻을 따라 살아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부모님께 순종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우리가 분명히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하죠. 그러면 예수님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꺼이 죽음의 길로 가셨지만 그 길이 곧 순종의 길이었고 그 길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만이라도 부모님을 향해 그 사랑을 표현하고 또 사랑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